당신이 왼눈잡이인지 오른눈잡이인지 안다면 당신의 테니스 단 세 가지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있는 것처럼 눈에도 왼눈잡이, 오른눈잡이가 있는 것 아시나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코치 중 하나로 평가받는 패트릭 무라토글루. 그의 비법이 세상에 공개되었는데요. 그가 수강생들을 지도할 때 가장 먼저 파악하는 것이 바로 주시안, dominant eye라고 합니다. 주시안에 따라 지도 방법이 전혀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여러분은 자신이 어떤 눈을 사용하시는지 아시나요? 먼 거리에 있는 한 물체를 지정해 양손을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양쪽 눈을 번갈아 감아줄 거예요. 물체가 보이는 눈이 바로 당신의 주시안. 이 주시안이 테니스 스킬에 미치는 영향이 뭘까요? 왼눈잡이가 오른눈으로 사격을 하면 목표물을 맞출 수 없듯이 테니스도 눈에 따라 임팩트가 달라집니다. 한번 볼까요? 포핸드는 왼눈잡이들이 더 유리합니다. 포핸드 자세에서는 오른눈보다 왼눈이 앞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왼눈잡이들은 오른눈잡이들보다 시야에 공이 빨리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백핸드는 오른눈잡이들이 더 유리하겠네요. 왼쪽 눈보다 오른쪽 눈이 더 앞에 있으니까요. 당신이 왼눈잡이인지 오른눈잡이인지 안다면 당신의 테니스 단 세 가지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 오른눈잡이라면 왼발을 열어라. 오른눈잡이들은 왼발이 일직선으로 닫혀있는 것이 더 불리해요. 왼발을 열고 오른눈이 앞으로 나와주어야 정확한 임팩트가 가능하겠죠? 둘, 포핸드의 임팩트 위치를 달리해라. 자신이 왼눈잡이인데 평소 공에 너무 가까운 느낌을 받았다면 임팩트를 왼발 안쪽에서 맞춰보세요. 반대로 오른눈잡이인데 타이밍이 늦는 느낌이 들었었다면 왼발 앞쪽에서 공을 맞춰보세요. 임팩트를 끝까지 볼 수 있게 될 거예요. 셋, 서브 넣을 때 머리의 방향이 정확도를 높인다. 서브 넣을 때 역시 나의 dominant eye가 뒤쪽에 있다면 정확도도 떨어지고 폴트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 오른눈잡이는 머리 방향이 정면 쪽을 향하는 게 좋겠네요. 복잡하시다고요? 그럼 이것만 기억할게요. 나의 주시안이 뒤에 있을 때는 몸의 방향을 틀어 시야를 확보한다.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안녕.